아 아 핀헤드네. 이거 상작강 위험한데 그럼. 음 이제 그만할게. 그 그만하라는 신호인 것 같다. <laughs> 뭐.
아, 그건가 보다. 위치 보이는 거.
음.
어, 위치 보이는 거에 그거 아닌가 이거? 어.
일로 가. 내가 가는 중.
큐브 먹으러 가야겠다.
아 제가 제가 가고 있어, 제가 가고 있어.
아니 잠깐만. 아, 난리 났네. 큐브 못 먹을 듯?
아 나한테 타느냐? 안 타네? 으. 너무 싫은. 음 유인 있나?
이 역으로.
위에 아까 잤던 발정에 다시 옴. 여기 있네 이미 너. <laughs> 나도 놀지 않았어. <laughs>
지금 어그로. 좀 멀다. 어, 아니 잠깐만.
저기 뛰어가시는 거 누구죠? 음.
어그로 풀려 발전기 그쪽으로 가는.
딱지 딱지 지금. 팽민이를 본 건지 재영이를 본 건지.
아, 저요, 저요.
음.
나 같은데? 망했다. 저 죽어요.
아 버려 버렸어. 아 여기.
나 사, 나 사보 세팅인데.
아.
<laughs> 턱걸이. 안, 안. 어, 잠깐만.
안 되나, 안 되나? 안 되나? 에이 씨.
까비. 따비님한테 간다.
어 나 죽겠는데 바로? 아 이게 공구통이 저게 아니라서.
그거, 그거 톱, 톱. 누가 옴. 뺑, 빵민이가 구해주러. 빵민아, 너 저거 먹어, 먹, 먹으면 안 돼? 어, 그래, 그래, 그래. 아니, 아니, 딱 빵민이가 먹음.
줄은 없고.
여기 디귿자 판자 뺐어요.
네. 노리개.
You summoned me.
어, 가는데?
상민이한테 가. 저 걸린 쪽에서 풀었어요.
그렇다면? 확인.
노리개 깨지 말까?
무서워. 소리가 또 들려. 덜컥덜컥거려. 응?
응. 응.
어, 어디야?
노리개 내가 터뜨린 거 돌담이.
응.
모르.
원감이 있네. 아, 일로 온다.
이거 내 노리개가 아니었네? 어?
응. 지금 놀이개 인 사람이
아니구나. 그러니까 아 그거 그건가 보다. 어. 나 아직 왜 나 아직 노리개지? 그거 어그로예요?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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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저 그거 따댕이 잡던 거 할게요. 이거 돌리고. 그래, 너가 이거 마무리해.
잠깐 발전기가 저건가?
네, 그거 빵민이가 마무리할 거예요.
아,
언덕, 언덕이죠? 언덕.
아니요?
네?
거기 언덕인가? 아, 그거다, 그거다.
네. 팬티 깠음.
확인. 이거 재영이 거 돌아. 바로 뒤에 여기로 가시?
이게 세 개 뭉쳤? 그래?
응.
어어어. 여기 두 개.
여기 디귿자 건너편 하나 있지 않나?
근데 저기 정신 팔려가지고 아마 안 올 듯?
예.
<laughs>
이거 지키면은
어, 좀 짜증나긴 할 듯.
예.
어, 어쩔 수 없지. 양쪽 끝에 잡고 돌려야지 뭐.
공포총 써야겠 쓰는 중. 뭐지?
아, 근데 눈 돌았어 지금 재영이한테. <laughs>
응. 가돌아요.
나 돌았어. 여기 문 조심해.
제가 이거 잡
나머지 문 하나가 저쪽이네. 아, 나 근데 못 찾겠어. 미안해 재영아. <laughs> 이 분홍색 오라가 나를 너무나 유혹해.
아 상사탕이요?
에?
<laughs>
이 요망한 것. 색깔도 분홍색이야 하필이면 야시럽게. <laughs>
핑민이가 큐 풀고
노리개
노리개를 깠네? 그 돌담 돌담 쪽 문 닫는 데 어디?
문을 안 닫고 있다는 거잖아. 이제 잡네.
돌담?
아, 맞아. 도전 찾다 뺐는데 내가. 언니는 나 치료해줘.
어딨어요?
여기 없고. 아, 문으로 왔었는데 돌담으로 가는 중? 오케이, 오케이.
문 문 못 열음.
아, 내가 열 수 있음.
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 대다수면 나갈.
<laughs>